안녕하세요. 용인 휠공구 인현아입니다. 자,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아우디에서 나온 대형 기함, 예, 아우디 에이 팔 차량입니다. 아우디 에이 팔 차량의 타이어를 네 개를 교환을 할 것인데요. 오늘 아우디 에이 팔 차량에 작업을 하는 타이어는 한국 타이어에서 나온 사계절용 타이어 벤투스 예, 슈퍼스포츠 올시즌, 벤투스 에스원 에보제트 올시즌이라는 타이어입니다. 네. 오늘 사용을 하는 벤투스 슈퍼스포츠 올시즌 에스원 에보제트 올시즌 타이어는 사계절용 타이어고요. 승차감하고 정숙성이 굉장히 좋은 타이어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굉장히 고성능의 접지력을 가지고 있는 스포츠성 타이어예요. 스포츠성 타이어 중에서 흔치 않은 사계절용 타이어, 네, 그 제품 중에서 한국 타이어에서 나온 에스원 에보제트 올시즌 타이어를 오늘 사용을 할 예정입니다. 아우디 에이 팔 차량 같은 경우는 거의 대부분의 에이 팔 차량들이 사용을 하는 타이어 사이즈가 이백육십오 사십 이십 사이즈입니다. 이백육십오 사십 이십 사이즈를 거의 대부분 사용하고 있어요. 예. 근데 문제는 이백육십오 사십 이십 사이즈, 이 아우디 에이 팔이 사용하는 타이어 사이즈가 흔치가 않습니다. 이 차량의 차주분들께서, 오너분들께서 타이어를 바꾸려고 할 때 선택할 수 있는 타이어 종류도 많지가 않고요. 그리고 또 하나, 이 타이어를 교환하기 위해서 업체에 문의하고 방문을 했을 때 업체에서 타이어 사이즈를 재고를 가지고 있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자, 재고가 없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자, 아이, 아우디 에이 팔 차량에 사용하는 이백육십오 사십 이십 사이즈, 굉장히 특이한 사이즈. 자, 아우디 에이 팔 차량에 사용하는 이백육십오 사십 이십 사이즈, 흔치 않은 사이즈예요. 이 차량의 오너분들께서 고를 수 있는 타이어는 일단 서머 타이어와 사계절 타이어가 있고요. 서머 타이어는 순정에서 출고할 때 장착하고 나온 그런 제품들, 여름용 타이어가 원래 서머 타이어고요. 자, 오늘 교환을 하시는 오너분께서 기존에 장착을 하고 있던 타이어도 서머 타이어예요. 이백육십오 사십 이십 백 와이라고 되어져 있고요. 타이어는 피넬리 타이어입니다. 자, 피넬리 피제로 타이어예요. 완전 고성능의 접지력용 타이어입니다. 보시면 맨들맨들하게 끝까지 잘 쓰셨어요. 잘 사용하셨어요. 얘네 보시면 그루브도 별로 없고요. 홈도 별로 없어요. 빗길 배수 능력은 좀 떨어지지만 접지 면적이 굉장히 좋은, 접지력이 굉장히 좋은 고성능의 여름용 서머 타이어예요. 근데 한국에 계신 오너분들은 거의 대부분 내가 타이어를 바꿀 시기가 되면 여름용 타이어보다 사계절용 타이어들을 많이 선호하시고 찾으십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어요. 이백육십오 사십 이십 사이즈의 타이어가 흔치 않은 규격이다 보니까 이 사이즈의 타이어 중에서 사계절용 타이어가 많지가 않아요. 아우디 에이 팔 오너분들께서 고르실 수 있는 사계절용 타이어, 자, 대표적인 게 금호 타이어에서 나오는 마제스티 나인 타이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한국 타이어에서 나온 에스원 에보제트 올시즌 타이어가 있고요. 자, 세 번째 수입 타이어 중에서 추천할 수 있는 것, 미쉐린에서 나온 피에스 올시즌 포 타이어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 타이어가 우리가 흔히 많이 사용하는 사계절용 타이어입니다. 자, 그럼 세 가지 타이어 중에서 어느 제품을 내가 선택을 해야 되느냐?
오너분들이 운전하시는 운행 습관에 맞추어서 선택하시면 되십니다. 정답은 없어요. 모든 오너분들이 미쉐린 피에스 올시즌 포만 쓸 것도 없고요. 모든 오너분들이 금호타이어 마제스티 나인만 쓸 이유도 전혀 없어요. 자, 그리고 모든 오너분들이 오늘 사용하시는 것처럼 한국타이어 에스원 에브제트 올시즌만 쓸 이유도 없습니다. 타이어는 내가 운행하는 스타일에 맞는, 나의 운행 습관에 맞는 타이어를 고르시면 되세요. 자, 그러면 나의 운행 습관에는 어느 타이어가 좋냐, 이거를 여러분들께서 고르실 때 참고할 만한, 정답은 없어요. 정답은 없지만 참고할 만한 것만 설명을 드릴게요. 자, 자, 내가 운전을 하면서 굉장히 천천히 운전을 하고 고성능 접지력 타이어가 필요가 없다. 자, 그러시면 금호타이어 마제스티 나인을 사용하셔도 충분합니다. 금액도 굉장히 저렴해요. 타이어 네 개에서 백만 원이 안 넘어갑니다. 백만 원 언더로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소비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내가 만약에 접지력이 좀 받쳐주는 고성능 타이어가 필요하다. 승차감도 중요해, 정숙성도 중요해. 근데 나는 좀 쏜다. 그리고 약간 속도가 백 킬로미터 이상의 운행을 좀 많이 한다. 자, 이러신 분들 마제스티보다는, 그것도 조, 마제스티 나인도 좋지만 마제스티보다는 오늘 사용하시는 한국 타이어 에스원 에브제트 올시즌 이 타이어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또 하나, 나는 금액하고 상관이 없이 정말 정말 최고 좋은 타이어를 사용을 하고 싶어. 아우디 에이팔을 타면서 정말 최상급의 타이어를 사용하고 싶어. 자, 미쉐린 피에스 올시즌 포 가십시오. 예, 타이어 굉장히 좋은 타이어예요. 승차감, 정숙성, 그 다음에 고속 접지력까지 모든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좋은 타이어입니다. 단 비싸요. 금액이 굉장히 좀 고가입니다. 물론 이백만 원이 넘어가는 정도의 비싼 건 아니에요. 밖에 나가면 이백만 원 넘게 파는 업체들도 굉장히 많이 있지만 저희 휠공구 오시게 되면 백만 원 후, 중후반대에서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는 타이어입니다. 이렇게 좋은 타이어도 백만, 이백만 원이 넘어가지 않고 백만 원 중후반대에서 저희가 판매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사용하는 한국 타이어 에스원 에브제트 올시즌 굉장히 좋은 타이어예요. 승차감, 정숙성, 접지력 다 좋아요. 금액도 안 비싸요. 백만 원 초반대밖에 안 나옵니다. 자, 백만 원 초반대에 이렇게 좋은 타이어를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립니다. 이십 인치 타이어는 원래 다들 비싸다고 생각들을 하세요. 타이어는 인치가 낮으면 낮을수록 가격이 싸고요. 인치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굉장히 비싸집니다. 근데 이십 인치 타이어라고 다들 비싸다고 생각하시는데 저희 휠공구 오시면 물론 저 인치보단 비싸지만 딱 밖에 있는 일반적인 매장들에 비해서는 굉장히 저렴합니다.
자, 작업이 전부 다 끝났습니다. 작업 전부 다 끝났고요. 기존에 사용하시던 타이어는 피넬리 피제로 완전 서머 타이어고요. 오늘 작업을 한 타이어는 한국 타이어 에스원 에버제트 올 시즌 사계절용 고성능 접지력 타이어입니다. 기존에 사용하시던 타이어에 비해서 오너분께서 나가시면 일단 승차감하고 정숙성에서 깜짝 놀라실 거예요. 우와, 내 차가 이렇게 조용했나? 내 차가 이렇게 승차감이 좋았나? 깜짝 놀라실 겁니다. 당연해요. 서머 타이어에서 사계절용으로 바꾸게 되면 일단 오너분께서 엉덩이가 바로 느끼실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마일리지 서머 타이어에 비해서 오늘 사용하는 사계절 타이어가 한 두 배 가까이 더, 두 배? 타는 사람마다 틀리겠지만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당연히 더 좋아집니다. 뭐 오래 타시는 분들은 두 배까지 좋아질 수도 있어요. 네. 오늘 작업을 한 타이어, 여기 보시게 되면 타이어 연식 써 있죠. 제조 연 월일이 써 있습니다. 자, 제조 연 월이 있는데 사오이사라고 써 있어요. 사오이사 써 있고 이십사 년 사십오 주차입니다. 지금 일월 달이니까 자, 타이어 만들어진 지 한 달 밖에 안 된 제품입니다. 자, 저희는 타이어가 굉장히, 저, 저희 용인 휠공구는 타이어 판매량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다 보니 타이어 회전이 굉장히 좋고요. 타이어 회전율이 굉장히 좋고요. 오래된 타이어가 없습니다. 이렇게 드문 사이즈의 타이어도 오래된 제품이 없다고 보시면 되세요. 네. 자, 이와 같이 구하기 힘든 규격의 타이어들도 언제든지 저희 휠공구 연락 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그리고 저렴하게, 그리고 최신 제품으로 자신 있게 구해드리겠습니다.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자, 지금까지 아우디 에이팔 차량의 이육오 사공이십의 한국타이어 에스원 에브제트 올 시즌 사계절용 타이어를 저렴하게 작업한 과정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휠공구 유튜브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더욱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